예, 이렇게 마그네슘으로 넣었어요. 마그네슘이 조금 부족하면, 여름에 부족하면 이게 당도 떨어지지만은 이파리가 아래쪽 이파리부터 약간 이렇게 노리끼리 해져요.
그 잠깐이지 고추장만 해요.
노리끼리 해질 때 이때 얼른 갖다 이거 주셔야 돼요.
여기다가 간장하고 물 넣고
1000배로, 1000배 또 너무 많이 주지 말고 1000배로 주시는데, 황산 고토비료, 황산 마그네슘하고 황산 마그네슘 염면살포 할 때는 여러분들 이것 좀 아셔야 돼요.
아는 사람은 안 쓰고.
황산이란 이름이 들어갈 때는 황산 뭐 아연, 뭐 마그네슘 뭐 이렇게 막 들어가잖아요. 이런 황산이 앞에 들어갈 때는 황이 너무 심해서 여러분들 갑자기 약해가 날 수 있어. 이때는 꼭 이걸 넣어주셔야 돼요.
뭐야. 이렇게
칼슘제를 요거에 황산이 들어간 요 제품의 5분의 1 정도를 같이 혼용하면 약해가 안 옵니다. 예. 요거를 여러분들이 해가지고 쓰시면은 아주 좋아. 흡수도 더 잘 되고 약해도 없고. 그렇기 때문에 당도 올리는 데는 이것만큼 좋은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도 올릴, 요즘에 뭐 당이 좀 많이 올라가야 이제 곧 있으면 수확하니까 맛있을 거 아니에요.
고추장은 다
사과도 맛있고 포도도 맛있고 막 하니까. 요때 특히 좀 있으면 올해 노란다는 샤인머스켓도 금방 수확한다는데 그때 요거 한 세네 번 해주면 아주 맛있게 됩니다. 예, 여러분들 당도 올리는 비료는 마그네슘 이렇게 알고 여러분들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끝난 게?
이렇게 찍습니다.
아니, 공부가 끝난 게? 아, 지금 뭐 여기서 아니, 난
전화 왔어? 아, 나
민정사.
비행기 모드.
비행기 모드를 안 해놓고 찍었구나.
다시 다시. 다 찍었어.
그래서 비행기 모드를 해놔야 돼요. 항상 찍을 때는 비행기 모드를 해놔야 이게.